오늘은 사울의 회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울은 살기가 등등하여 예루살렘 교회를 핍박하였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대적하던 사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 백팔십 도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사울은 이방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박해하던 사람이 이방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울이 얼마나 악독했던지 변화되었다는 그 말을 믿지 못하고 예루살렘 교회 사도들이 다 숨어버립니다. 원래 그렇습니다. 다른 데서 열심히 하던 사람이 여기 와서도 열심히 하는 겁니다. 사울은 유대교의 특심이 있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울은 그 특심으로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간의 눈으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는 이 개인적인 신앙 경험을 하였습니다. 이 개인적인 신앙 경험으로 사울이 바뀌었습니다. 사울 한 사람이 바뀌었더니 교회의 역사가 달라집니다. 복음이 안디옥, 소아시아, 마게도니아, 아가야를 거쳐 로마에까지 전해집니다. 우리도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만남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개인적인 신앙 경험을 통해 변화될 때 우리의 가정이 변하고 직장이 변하고 교회가 변하고 나라와 민족이 변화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변화된 사울은 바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경험하였다면 즉시로 전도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다메섹의 여러 회당에서 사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고 유대인들은 그를 잡으려고 하였습니다. 전에는 박해자였는데 이제는 박해를 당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정반대의 입장이 된 것입니다. 사울은 유대인들을 피하여 몰래 달아나 예루살렘 교회로 갔습니다. 제자들을 사귀고자 했지만 그의 제자됨을 믿지 못하여 다 피하였습니다. 그때 바나바가 나서서 사울이 진짜로 변화되었음을 변호해 주었습니다. 사울에게는 바나바라고 하는 좋은 친구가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때 좋은 친구를 보내주십니다. 그때그때마다 사람을 세우시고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돕게 하십니다. 우리도 누군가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어서 주의 일을 잘 감당하게 하고 또 난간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고 동행해 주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좋은 동역자인 우리 예수님이 보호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어려움을 극복하고 주의 일을 감당하게 도와주십니다. 사울은 뼛속까지 유대인이었습니다. 또 사울은 소아시아, 길리기아 다소 출신이었습니다.
이방의 문화를 경험한 국제적인 감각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또 사울은 로마의 시민권자였습니다. 당시에 가장 강력한 제국의 시민으로 로마의 공권력의 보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울을 부르셔서 이방인의 사도로 세워주셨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을 연결하고 또 로마에까지 가서 자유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울을 하나님께서는 불러주셨습니다. 이 사울의 배경과 경험, 환경을 사용해 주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환경과 배경을 하나님의 일을 위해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사울과 같이 변화되어 세상을 변화시키고 또 좋은 동역자들과 함께 주의 일을 감당하며 우리의 배경과 환경을 사용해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